안녕하세요. 좋은 책 좋은 삶 꼬꼬독의 김민식입니다. 오늘은 이명난청 완치 설명서의 저자이신 민예은 원장님 이 자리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원장님, 자기소개 살짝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꼬꼬독 구독자 여러분.
<laughs>
어, 저는 귀, 코, 얼굴에 나타난 난치성 질환을 전문적으로 치료해서 이제야 비로소 안정을 찾다를 실현시키는 이비안 한의원의 대표원장 민예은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명난청 완치설명서, 이 책을 쓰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도 이 대째 한의사를 하고 있지만 어, 의료업계에서 이 이명난청은 어떻게 보면 좀 의사들도 기피하는 질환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어, 왜요? 음.
왜냐면 치료가 정말 어렵기도 하고 이 치료가 너무 오래 걸리니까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중, 의사들 입장에서도 빨리빨리 낫고 빨리빨리 잘 낫는, 네, 네, 그런 거에 되게 집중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매우 곤란하거든요.
음. 음. 뭔가 좀 변화가 보여야지 일한 보람도 있고 한데. 음. 음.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명난청 치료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불치라면서 딱 포기해버리는 분들을 많이 뵙게 되는데, 이게 진짜 문제는 이명난청을 이걸 포기한다 그래서 포기되기에는 너무나 괴롭고, 네, 혼자만의 이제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되는 사실이었어요.
음. 네. 아, 그쵸. 음.
그래서 정말 이 고통을 어떻게 하면 누군가는 좀 해결하려고 도전을 해야 되는데 거의 주 백 시간 이상, 주 칠 일을 정말 정말 열심히 고민하고 연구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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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음.
정말 전국에 있는 이명난청 환자분들에게 편지를 쓰듯이 예, 정리를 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명 증상 중에서 당장 병원으로 이렇게 달려가야 할 그런 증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명난청이라고 해서 당장 병원에 들-, 달려가야 할 세 가지 증상 중에 제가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는데, 이명이 들리는데 갑자기 자고 일어나는데 귀에 마치 물 먹은 솜을 꽉 넣은 것처럼 귀가 먹먹한 사람들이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음. 네. 네.
이 경우에는 이명이 아니라 이명 증상이 함께 나타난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돌발성 난청이 무서운 건요, 청력을 영원히 잃을 수도 있다는 건데, 대부분 삼분의 일은 완전 회복, 삼분의 일은 불완전 회복, 삼분의 일은 비회복의 예후를 가져요.
음. 음. 음.
근데 돌발성 난청은 골든 타임이 있는 병이기 때문에 조기 발견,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정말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때는 지체 없이 병원으로 달려가야 돼요.
음.
두 번째, 이명 소리와 더불어서 그냥 귀만 울리는 것이 아니라 어지러움이 동반될 때예요.
음.
음. 우리가 귀는 크게 청각 기능과 평형 기능 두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데 이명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청각기관과 청각신경로에 더 연관이 있는 증상이거든요.
음.
근데 어지럼증은 청각기관이 아니라 전정기관의 문제가 왔다는 거예요.
오.
그러면 사실 이 경우에는 귀의 터미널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만성 이석증이나 메니에르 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명과 어지럼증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에는 정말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흔치 않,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저희가 암도 무섭죠. 네, 청신경 종양을 의심할 수 있는 경우인데요.
네, 네.
청신경 종양을 의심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네.
우리가 청력 감퇴가 느껴져 잘 안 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여러 사람이 함께 대화할 때 발음이 뭉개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런 경우에 우리가 청신경 종양을 좀 의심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이것이 점점 종양이 커지게 되면 삼 차 신경이라는 얼굴의 감각을 이제 관여하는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에는 안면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리해서 생각해 보면 청력 검사 해보면 그렇게까지 안 좋은 건 아닌데 발음이 뭉개지는 청력 저하를 노화 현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와 또 안면 통증까지 동반된다면 이제는 조금 의심하고 병원에 가셔서 정밀적인 검사를 받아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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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 이명과 난청은 어떤 관계가 있나요?
네. 이명과 난청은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관계예요.
음, 음, 음.
즉 난청으로 인해서 이명이 생기기도 하고 이명으로 인해 난청이 생기기도 하는 거죠.
그래요?
우리가 난청의 정도는 좀 차이가 있지만 사실 이명 환자의 거의 십중 팔구 는 난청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또 이명은 또 귀와 몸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여서 이명을 방치하게 되면 많은 경우 난청으로 진행된다고 볼 수 있죠.
음, 난청. 음, 음.
음.
자, 그러면 난청이 생기면 보청기는 꼭 해야 되나요?
음. 제가 여기 할 말이 많은데 <laughs> 난청이 생겼다고 해서요, 보청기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예. 음. 아, 그래요? 음.
우리가 물론 보청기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죠.
음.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만약 내 귀로 살 수 있다면 보청기를 사용하는 시기를 최대한 늦추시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음. 음.
예전에는 청력이 이제 한번 손상되면 되살릴 수 없다, 이게 끝이다 라는 것이 일반적인 통념이었지만 이제 근래에 많은 연구들이 새롭게 이제 축적되면서 우리가 기능이 완전히 죽지 않고 저하된 청각세포 같은 경우에는 산화 스트레스를 조절해준다든지 여러 환경들을 조절하면 전기 운동량이 증가되고 기능이 회복되는 부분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쌓이고 있어요.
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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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그래서 보청기 자체가 잘못됐다 이 말은 전혀 절대 아니라 저는 시기에 대해서는 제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네. 시기에 대해서. 음.
평생 쓸 귀를 이렇게 최대한 살리는 노력이나 뭐 이런 치료나 즉 자가관리나 이런 것들을 해본 후에 그때 고려하셔도 늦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백 세까지 써야 될 이 귀를 젊은 시절서부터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요즘 근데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왜 헤드폰 사용이 엄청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귀의 건강을 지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청력을 지키는 습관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이 세 가지 이것만은 하지 마라.
음. 어.
제가 사실 지나갈 때마다 막 가슴이 철렁철렁해요.
안, 안타까워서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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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막, 어.
안타까워요. 가서 막 말해주고 싶고 정말 이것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음.
첫 번째는 이어폰 끼고 자는 거예요. 특히 젊은 환자분들, 삼, 사십 대에는 사실 귀가 많이 안 좋아질 때는 아니에요.
음. 음, 아닌데.
근데 요 근래에 점점 더 이상 귀의 질환들이 노인성 질환이 아니라 점점 젊어지고 있는 이유는 저는 이 이어폰 끼고 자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아, 이어폰 끼고 자는 게 위험하다.
그래서 이어폰 끼고 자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네.
두 번째는요, 시끄러운 데서 이어폰 끼지 않기예요.
두 번째는. 오.
시끄러운 데서. 이게 어떤 거냐면 귀는요, 팔십 데시벨 이상부터가 귀의 유모세포를 손상시킨다고 해요.
음.
시끄러운 데서 이어폰을 끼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내가 환경소음을 가리고자 내가 들어야 될까 그 환경소음보다 더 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네. 더 큰 소리를 듣지. 아, 맞아요. 그러네요.
특히 제가 어디서 마음이 자꾸 철렁거리냐면 지하철이요.
음, 어디서? 어.
지하철 소음이 보통 팔십 데시벨에서 팔십오 데시벨 정도가 되는데 그 지하철 소음이 팔십오 데시벨 되는데 내가 그걸 들으려면 그것보다 무조건 키워야 되거든요.
아, 지하철 소음이 꽤 크군요. 더 커요.
그래서 지하철, 특히 출퇴근할 때 이 귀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듣는 분 보면 아, 정말 어떡하지?
음. 네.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하지 마라. 세 번째는요, 주 사십 시간 이상은 소음을 금지해 주세요.
음. 음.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청각을 많이 활용해야 되는 분들 있으세요.
음.
이런 분들 특히 직업 환경에서 또 집중해야 될 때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는 여기가 시끄러우니까 더 집중하기 위해서 <laughs> 음악 들으려 하지 않고 이어플러그 사용해 주시는 것을 꼭 추천드려요.
음. 음. 이어플러그를 쓴다. 음. 이명 난청 그러면 이런 환자들이 혹시 급할 때 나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음. 네, 이거 오늘 배워가시면 돈 버시는 겁니다.
음. 아, 그래요.
<laughs> 이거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 세 가지 꼭 지압해 주시라고 얘기하는데요.
음.
첫 번째는 세 가지 혈자 중에 첫 번째는 예풍혈인데 엄지손가락으로 귀, 귀 뒤에 쏙 들어가서 이 턱 앞 안으로 쏙 들어가는 부분 있죠?
예. 엄지손가락으로. 아, 예, 예, 예.
들어가면 조금 아파요. 여기를 양쪽 잡아서 턱을 앞으로 빼듯이 지압해 주시는 거예요.
아, 어.
우리가 몸 감각형 이명, 또 체성 감각형 이명, 구조의 문제로 이명이 생기는 경우에는 사실은 즉시 나아지기도 할 정도로, 네, 정도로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두 번째, 이문이라는 혈자리인데 말 그대로 귀의 문이라는 거예요.
아, 두? 네. 음.
그래서 귓구멍 바로 앞에 여기를 꼭 눌러주시면 돼요.
음.
여기는 귀로 가는 우리가 혈관들의 분지, 또 신경들의 분지가 돼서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음. 음.
귀 앞뒤로 하고 난 다음에 조금 떨어진 부분이에요. 뭐 이렇게 귀가 있으면 이 뒤쪽에 딱딱한 <laughs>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 네. 어, 예.
두피 부분에.
예.
여기를 풀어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어.
음, 여기는 귀를 감싸고 있는 두개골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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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축됐을 때 여기가 같이 뭉치거든요.
아. 음.
그러면 귀를 감싸고 있는 그릇이 원활하고 공간이 있어야 순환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까지 치료해 주시면 돼요.
음.
음.
백 세 시대, 특히 청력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여자 평균 수명이 구십삼 세나 된대요.
구십삼 세.
저도 백이십 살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고령화가 되면서 청각의 중요성은 대표적으로 치매, 그 뇌기능과 연관이 됐기 때문에 중요한데요.
오, <laughs> 네. 음, 음, 그쵸. 맞아요. 음,
난청 환자는 치매 발병률이 여덟 배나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음,
뇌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뭐 책 좀 안 읽힌다, 뭐 좀 깜빡깜빡한다 이런 학습 능력이 감퇴되거나 기억력이 감퇴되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 내 몸을 조절하는 호르몬과 대사를 조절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니라. 음, 음,
우리가 그냥 생명만 겨우겨우 붙어있는 연명하는 백세를 원하는 게 아니고 정말 활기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백세를 원하는 거잖아요.
음, 음. 아, 그건 아니죠. 그쵸. 음, 즐겁게 하루하루 살면서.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노년 오복 중에 꼭 귀 건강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내가 내 평생 복으로 귀 건강을 지켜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음, 음. 우리가 앞으로 평생 쓸 귀를 어떻게 지켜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런 귀한 말씀도 나눠주시고 책까지 써주신 민예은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독서, 꼬꼬독 꼬꼬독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